안녕하세요. 한주현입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biopython을 설치하고 jupyter notebook에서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서를 쓰고 나니 여러 독자들로부터 질문들을 받았습니다. 내용적인 측면도 많았습니다만 간간히 설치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주로 생물정보학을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파이썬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께서 주로 이러한 메일을 보내주셨는데요. 다음과 같이 안녕하세요. 생물정보학을 공부하는 학생입니다. biopython 설치에 어려움이 있어 연락드립니다. 또는 안녕하세요. import bio를 하면 에러가 납니다. 와 같은 메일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파이썬을 실행한 다음에 import bio를 했는데 module not found error가 나오는 경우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나콘다 파이썬 다운로드 페이지입니다. 제가 주소는 더보기에 링크로 남겨드리겠습니다. 페이지를 보시면 다운로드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링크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각자의 환경에 맞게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저의 경우는 Windows 64비트 파이썬 3.7 버전을 받겠습니다. 받은 파일을 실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설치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특별한 거 없이 계속 다음을 눌러줍니다. 계속 다음을 눌러주시다가 Advanced Options가 나오는데 여기서 Register Anaconda 3 as my default Python 3.7 여기에 체크를 해주십니다. 이거는 지금 설치하는 아나콘다 파이썬이 시스템 기본 파이썬으로 등록하는 과정입니다. 이제 아나콘다 파이썬이 제대로 설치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에 검색창에서 아나콘다 프롬프트를 검색하셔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프롬프트 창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 where라는 명령어를 써보겠습니다. Where라는 명령어는 어떤 프로그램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알려주는 명령어인데요. Where python 하고 엔터를 치시면 방금 우리가 설치한 경로 user의 아나콘다 3 python 이런 식으로 여기에 파이썬이 잘 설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 검색해 볼 건데요. Where pip 라는 걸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PIP라고 하는 거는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주는 그 프로그램이고요. 우리가 이걸 가지고 biopython을 설치를 할 겁니다. 여기서 좀 주목하실 거는 보세요. 이 경로가 user의 아나콘다 3 파이썬이었잖아요. 밑에 pip 같은 경우도 user의 아나콘다 3 스크립트 pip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경로가 같은 거예요. 대부분의 그 질문하신 분들이 어떤 문제를 겪고 계시냐면은 pip로 해가지고 뭐 biopython을 설치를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pip는 아나콘다 3에 있는 pip죠. 그래서 그 biopython이 설치된 경로는 아나콘다 3 쪽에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기본 파이썬, 그냥 뭐 python org에서 받은 기본 파이썬을 가지고 실행을 했다 하면은 여기에 그 biopython 라이브러리가 깔려 있고 그쪽 그 기본 파이썬 쪽에는 깔려 있지 않기 때문에 import를 하시면 에러가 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아나콘다 3를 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 네, 요거대로 한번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한번 파이썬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파이썬. 그러면은 아나콘다 파이썬 실행이 됐고요. 3.7에 네, 아나콘다죠. 그리고 import bio 하면은 네, 안됩니다. 안 된 이유는 아직 biopython이 설치가 안 됐죠. 그래서 이제 설치를 해볼 거고, 네, exit 해가지고 나가서 방금 말씀드린 pip로 설치를 할 건데 pip install biopython 하고 엔터. 네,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면은 파일이 다운로드 받아지고 네, biopython이 설치가 됩니다. 네, 잘 됐네요. 이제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이썬 하고 들어가시고 import bio. 네, 이번에는 오류 없이 잘 import가 됐고요. bio 버전 이렇게 엔터 치면은 네, 제대로 설치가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jupyter notebook에서 biopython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까 같이 아나콘다 프롬프트에서 jupyter notebook을 실행해 줄 건데요. jupyter notebook 엔터 이게 치게 되면은 네, 인터넷 창에서 jupyter notebook이 실행이 되었습니다. 여러가지 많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데스크탑이라고 있죠? 여기 바탕화면입니다. 이걸 누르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New가 있어요. 저는 여기서 폴더를 하나 만들 건데 New를 누르시고 폴더, 그러면은 뭐 무제 폴더가 하나 생겼어요. 이걸 누르시고 rename을 누릅니다. 그럼 폴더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biopython이라고 이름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제 rename 버튼을 누르시고요. 네, 이름이 잘 바뀌었군요. 그 다음 요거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갔죠? 자, 여기서 새로운 그 jupyter notebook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네, 노트북 파이썬 3 돼 있죠? 네, 눌러 보겠습니다. 네, 새로운 jupyter notebook 파일이 하나 생겼고요. Untitled라고 있으면 이름이 돼 있는데 이름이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biopython. 네, 이름이 잘 바뀌었고요. 기본적으로 보면은 jupyter notebook에는 이런 식으로 셀이라고 하는 단위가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파이썬 뭐 실행하고 싶은 명령어들 이렇게 넣어가지고 실행을 하면 됩니다. 일단은 biopython 한번 import 해보겠습니다. import bio 하고 엔터를 치면 되는데 그냥 엔터를 치면 이런 식으로 내려가게 돼요. 그래서 이 셀을 만약에 실행을 하시고 싶다 하면은 Shift를 누르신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면 됩니다. 네, 그러면 요 셀이 이제 실행이 된 거고요. 뭐 마찬가지로 이번엔 버전도 한번 알아볼까요? bio 버전 Shift 누르시고 엔터 하면은 네, 이제 제대로 나오게 됐고요. 몇 가지 더 해볼까요? print bio.doc 이러면 이제 biopython의 기본 documentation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 나오게 되고요. 하나 더 해볼까요? biopython이 어디에 설치되어 있는지 그 경로를 확인하고 싶다 하면은 bio.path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유저의 아나콘다 3, 뭐 라이브러리에 뭐 바이오 이쪽에 biopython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게 자동으로 저장이 되는데요. 근데 지금 보니까 네, unsaved 돼 있어서 뭐 수동으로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자동 저장이 됐고요. 끄실 때는 그냥 끄시면 돼요. 이렇게 창을 닫고 프롬프트 창 이렇게 있죠. 여기 보시면은 컨트롤 C 누르라고 돼 있죠. 그래서 뭐 보니까 이거 두 번 눌러서 뭐 돼 있다. 그러니까 두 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저장해가지고 끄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밖에 보니까 우리가 만들었던 biopython 폴더가 이렇게 있죠. 실행 해보니 네, 안에 들어가 보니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오늘은 여기까지 했는데 내일 만약에 또 이거 보고 싶다 하면은 어떻게 하냐면 마찬가지로 아나콘다 프롬프트를 실행시킨 다음에 똑같이 jupyter notebook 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뜨게 되고요. 우리가 했던 경로 기억나시죠? 이렇게 데스크탑에 biopython에 biopython 그 노트북 파일을 만들었었죠. 들어가면은 네, 그대로 있네요. 우리가 작업했던 이 내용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네, 오늘은 biopython 설치와 jupyter notebook에서 biopython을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좀 되셨나요? 어떻게 보면은 쉬운 내용인데 너무 쉽기 때문에 어디서 찾아보기 힘든 내용일 것 같아서 영상으로 제작해봤습니다. 아래는 제 메일 주소와 블로그 주소입니다. 블로그에는 생물정보학 얘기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것 있으시면 영상의 댓글 또는 메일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생물정보학 영상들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추천 부탁 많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